Grass is green. Oh, I can't believe that it's so
저 위에 저
아, 저게 배, 저 조명이 아니라 햇빛이에요?
그래가지고 눈이 눈, 눈이 너무 부신 거야.
It will be one dollar per night. Yeah. So you guys are good to go.
Alright. 사 불로 끝나요. 나이 서른 먹고 처음으로 들어가는 일 달러 우리 알브이 그랜드 캐니언으로 출발! 오, 생각했던 것만큼 쉽지는 않은 여정이네요. 여기 그랜드 캐니언 여기 너무 멀다. Good night. 여러분도 good night.
사실 백만 원에 미국을 갈 수 있어? 예, 그리고 그게 이제 그 영상을 저희가 살짝 보여드렸거든요.
아, 정말요?
많은 분들한테 난리가 났어요.
난리가 났어요?
예.
야, 이거는 진짜 옥택연 씨 여행은 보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따라하려고 할 것 같아. 그, 그런
예.
네, 맞아요.
느낌 안 들어요?
네. 진짜 한 번은 해봐야 되는.
예.
그래서 저같이 이제 좀 어, 정, 생각을 정리할 필요가 있는 친구들 혼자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친구랑 가서 또 좋은 추억 쌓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.
투피엠 멤버 중에서 어, 저런 데 가면 누구랑 같이 가는 게 제일 맞아요?
글쎄요, 뭐 어느 멤버랑 가도 큰 문제 없이.
음.
음.
네.
박진영 씨랑 단둘이 가면 어때요?
안 가요.
안 가요.
안 가요. 어.
왜, 왜요?
단호하네.
잔소리가 많아, 그 사람.
아, 그래요?
어.
처음 갔을 때 이경규 씨랑 갔거든요. 예. 여행은 같이 가는 사람도 중요해요.
힘드셨겠네요. 어, 그럼 그럼 그럼. 그때는 이경규 씨 어떤 그 성격이 아주 극에 달했을 때였기 때문에 요즘 같은 데 그래도 갈만해요.
예, 예, 예. 예, 예.
요즘 많이 좋아지셨어요.
요즘은 뭐, 요즘은 다 안아주고 싶죠.
예. 예, 요즘 많이 좋아지셨어요.
안아주고 싶은데, 그때 당시에는 뭐, 일당백이었어요.
예. 예, 옛날엔 진짜.
예.
예.